이게 랭킹이 팔 등 안에 들어야 되는 모양인데. 나이스. 그러네? 오, 쉣. 저거 사 프레임이죠, 대공기. 예케가 그, 그리고 나쁜 건 아니야. 오, 예. 자, 나이스 설풍이었죠. 여기 이 시리즈는 대공기에 무적이 없으니까 잡기 무적이. 아야. 장풍. 이천이 유엠이었다면 최소 같이 맞았는데. 오, 예. 나이스. 자, 게임 끝났죠. 선취점 기선제압. 이게 하이데른이 스트라이커 강하게 고르면 또 한방 센데, 그러면 또 니가 하기 빡세지고. 어, 저게 여기도 역가드야? 어, 예. 아파요. 야, 개빡센데요? 개빡세. 아, 저게 하이데른의 가장 우선점이야. 자, 근데 상대방이 뭔가 내밀었죠? 조심합시다. 까비 걸리면 사망인데. 어? 아, 저게 안 맞다니. 하늘도 무심하시지. 어? 이건 상대방 실수죠. 자, 마무리. 뭔가 데자뷰 같아. 안 죽었어? 저게 살다니. 아야. 자, K가 뭘 할 수 있죠? 폭시한테? 뭔가 하네요. 아, 뜨거. 이오리가 기 두 개만 있어도 데른이 형 한 방에 보낼 수 있어가지고, 데른이 형이 방어가 약한 캐릭이라. 오예. 장풍. 안돼? 태클.
아, 쉣. 근데 기가 두 개 모이면요, 이오리가 대른이 형을 그렇게 안 무서워도 된다. 어, 쉣! 연타치가 더 빠르죠? 장풍. 오, 까비. 이겼다. 차라리 K 상대하는 게 이백 배 낫지. 오, 예. 저 안방에 저는 보낼 수 있어요. 와, 승부사다. 저도 승부를 걸어야겠네요. 아, 이게 특수 얘가 아니지? 삼 프레임. 저리 가시고. 아, 왜 자꾸 실수하지? 저거 왜 스트라이커 나옴? 버그인가? 어, 걸렸네요. 뭐야, 안 나왔어? 안 맞았어? 왜 주먹 안 나와요? 나이스. 원거리 강펀치가 안 나오고 금강선이 나갔죠? 여기 이오리가 발동이 느린데 강선 이십 범위가 넓어서 좋긴 해. 아야, 아픕니다. 나이스. 점프. 아따, 까비. 점프. 와, 손이 바로 이기네? 아뜨뜨뜨. 나이스. 끝났나? 끝났네요? 이오리가 하이데른보다 이진지 상대하는 게 더 낫긴 해. 아, 저게 또 저렇게 캐치 가능하구나. 아, 이러면 안 되죠. 아, 가드 깨졌는데. 아, 왜 실수? 어, 예, 상대방 실수. 상대방 실수. 점프. 너무 약해요, K. 어, 씨발! 스트라이커, 저 오스를 괜히 썼다 그러면 나 저거 무서워가지고 오스 쓴 건데. 아, 맞다. 여기 그거 어려워요. 말로 설명하기.
이천이에서는 저거 발동 빠르지 않은데. 멀었죠, 거리. 압박합시다. 끝났네요. 지지. 비랭크 가나요, 안 가나요?